한 편의 드라마가 우리에게 단순히 감동만을 전달하는 것이 아닌 세상의 복잡한 감정선까지 섬세하게 풀어내는 순간이 있다. 바로 그 주인공이 이준혁이다. SBS의 새로운 금토 드라마 나의 완벽한 비서, 연출 함준호, 김재홍, 극본 지은, 제작 스튜디오 S2 콘텐츠 그룹의 주인공 유은호 역을 맡은 이준혁은 이제까지 우리가 보았던 로맨틱한 남자 주인공들과는 조금 다른 매력을 발산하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이준혁의 유은호는 단순히 업무와 육아, 가사까지 완벽하게 해내는 비서가 아니다. 그가 보여주는 완벽함 뒤에는 누구도 예상치 못한 싱글 대디라는 면모가 숨겨져 있다. 드라마의 첫 방송에서 이준혁은 자상하고 다정한 아빠로서 한 손에는 요리도 또 한 손에는 육아도 훌륭히 해내는 모습을 보여준다. 하지만 그가 단지 완벽한 비서로만 그치지 않는 이유는 바로 그가 혼자서 아이를 키우는 아버지라는 점이다. 아이와 함께하는 그의 아침 풍경은 그 자체로 한편의 영화처럼 감동을 선사한다. 별이, 기소유분와 은호의 관계는 단순히 부녀 케미를 넘어서 실생활에서 부모가 겪는 진짜 고충과 기쁨을 고스란히 담아내고 있다. 그가 아이를 챙기며 출근하는 모습에서 우리는 육아와 직장 생활을 병행하는 현실적인 고단함을 엿볼 수 있다. 그러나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이준혁은 절대 지치지 않고 오히려 강한 의지와 긍정적인 에너지로 시청자들을 사로잡는다. 유은호는 또 다른 현실적인 면모를 보여준다. 그는 직장에서의 스트레스, 불합리한 대우, 그리고 퇴사 후 다시 돌아오는 어려운 상황들을 묵묵히 견디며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인물이다. 그 모습은 많은 직장인들이 겪고 있는 현실과 완벽하게 일치한다. 누구나 한 번쯤은 느꼈을 법한 내가 이렇게 열심히 일해도 왜 대우는 이럴까 하는 마음. 은호의 고뇌와 고단함은 그가 겪는 육아와 직장 내 여러 문제를 더욱 실감나게 만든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며 자기 자리에서 맡은 바를 완수한다. 이런 은호의 모습은 그가 완벽한 비서라는 타이틀을 넘어 완벽한 사람으로 보여지게 한다. 그의 배려심, 세심한 마음, 그리고 선한 본성은 직장 내에서 그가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도록 만들어준다. 하지만 은호의 이야기는 단지 육아와 직장 생활에만 그치지 않는다. 드라마에서 가장 중요한 매력 중 하나는 바로 은호와 지훈, 한지민분의 로맨스다. 처음 만나게 된 두 사람은 서로에게 첫인상부터 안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었다. 지훈은 유은호를 불편하게 여기고 은호는 지훈의 태도에 반감을 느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은 서로를 놓치지 않으며 관계를 서서히 발전시켜 나간다. 두 사람의 만남은 마치 불꽃 튀는 전투처럼 강렬하게 시작된다. 은호는 단지 직장 내에서의 경쟁 상대가 아닌 지윤에게도 큰 변화를 일으킬 인물로 등장한다. 이준혁의 다정하고 배려 깊은 면모는 지윤의 냉철한 성격과 맞물려 강렬한 화학 반응을 일으킨다. 은호의 따뜻한 눈빛, 말 한마디 한마디에서 흘러나오는 진심은 지윤의 마음을 조금씩 변화시킨다. 이 드라마에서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이준혁과 한지민의 로맨스 케미다. 처음에는 서로를 경계하며 날카로운 대치 상황에 놓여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서로에게 조금씩 마음을 열고 결국 그들의 관계는 한층 더 깊어져 간다. 그들의 관계 진전이 어떻게 이루어질지, 로맨스의 전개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에 대한 궁금증은 시청자들을 계속해서 끌어당긴다. 이준혁이 그려낸 유은호는 단지 드라마 속 캐릭터가 아니다. 그의 캐릭터는 현실 로망 남주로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그가 그려낸 싱글 대디의 모습은 단지 이상적인 아빠상을 넘어서 현실적인 고충을 고백하는 진짜 아빠의 모습이다. 이준혁은 그만의 차분하고 온화한 매력으로 우리가 꿈꾸던 완벽한 남자, 그 이상을 현실 속으로 끌어와 보여주고 있다. 이준혁이 진짜 싱글 대디였다니. 이 남자가 바로 우리 현실에서 만나고 싶은 완벽한 아빠 아니야 라는 팬들의 반응은 끊임없이 이어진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이준혁의 완벽한 아빠 이미지가 큰 화제를 모으며 이준혁 완벽한 daddy라는 공식을 만들기 시작했다. 팬들은 그를 둘이의 현실 히어로로 칭송하며 드라마가 끝나고도 그가 보여준 모습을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다. 나의 완벽한 비서는 단지 한 남자와 여자의 로맨스를 그린 드라마가 아니다. 이 드라마는 현실적인 문제들 육아, 직장 생활, 사랑을 진지하게 다루며 그 속에서 우리가 느끼는 감정들을 섬세하게 풀어낸다. 이준혁의 유은호는 그 자체로 많은 사람들이 꿈꾸는 완벽한 남자의 이미지를 깨뜨리고 대신 현실 속에서도 완벽을 추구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한다. 그의 싱글 대디로서의 고군분투와 일상 속에서 만들어가는 감동은 시청자들에게 큰 울림을 주며 드라마가 끝난 후에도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것이다. 나의 완벽한 비서는 이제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서 우리 모두가 살아가는 현실 속에서 어떻게 사랑하고 일하고 삶을 꾸려나가야 하는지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진다. 그리고 그 모든 감정을 한 편의 드라마 속에서 다시 한번 되새기게 만든다.